아, 여러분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 어, 고추 어, 소금 장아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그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고 그걸로 인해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음, 소금 장아찌를 어, 담는 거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셔서 제가 이렇게 오늘 또 동영상을 올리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은 기존에 제가 이제 뭐냐면 고추 장, 그 소금 장아찌를 자, 담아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 점 오 리터예요. 근데 마음에 딱 드는 이렇게 그 고추가 없어요. 왜냐면 노지 고추는 끝물이고 이제 하우스 고추들이 이렇게 그게 조금 있는데 이게 단단한 거를 좀 찾기가 어려워서 제가 이제 그 시장을 한 두 군 그 뭐지 그 그 이것도 그냥 이렇게 동네에는 없고요. 어, 유성장, 유성시장하고 그 다음에 그, 음, 신탄진 시장 이렇게 장이 서요. 어, 그래서 고기를 가서 가도 이렇게 마땅한 게 없어서 어, 제가 이게 농사지신 분이 이렇게 또 어, 갖고 오셔갖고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고추를 지금 보시면 여러분, 제가 이거를 할까 말까 했어요, 사실은. 그런데 제가 좀 자신감이 생겨서 이걸 하는 건데 그거는 조금, 어, 주의가 필요해요. 이게 보시면 약간, 어, 단단하긴 한데 조금 덜 단단해요. 이런 거는 잘못하면 여러분 뭉개져요. 요렇게, 요렇게 만져봐 갖고 이거는 요렇고 요런 건 단단해요. 지금 요, 요런 약간 요렇게 물렁물렁 하잖아요. 그리고 자, 요, 요런 거는 아주 단단해서 여러분 뭐냐 물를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조금 요렇게 약간 물렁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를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 왜냐면 약간 여러분 뭐냐면 단단하지 않고 약간 그 뭐냐면은 약간 살짝 어 뭐라 할까 덜 이렇게 단단한 거는 물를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뭐냐면 이, 이 그 고추장아찌 소금장아찌를 추가해서 담을 때 그래도 좀 이렇게 약간 말캉한 게 들어가도 어 물르지 않는 거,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자자자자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기존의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일 점 오 리터에 아, 일 점 오 리터에 지금 이렇게 소금 장아찌를 이렇게 담아놨죠. 음, 이거 밖에다 놓은 거고요. 어, 솔직히 얘기를 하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고마지가 하나도 안 핀 줄 알았더니 그래도 요렇게 지금 껴있더라고요. 두 개만. 어, 이렇게 세 개. 세 개만 이렇게 껴 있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무리 작업을 잘해도 위에 좀 떴던 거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된 애조차도 물른 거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만 이렇게 물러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만. 음. <coughs> 이제 그걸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다른 걸 물른 거 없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약간 저기 이렇게 만졌잖아. 이거는 이거 저기 같이 만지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이게 처음 담으시는 분들은 아니 이렇게 이거 쭈글쭈글하면 어떻게 해? 어? 이렇게 쭈글쭈글하면 안 되잖아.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쭈글쭈글하죠. 이렇게. 응. 여러분 이렇게 쭈글쭈글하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유는 뭐냐면 얘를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이, 그렇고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얘가 물른 게 없어요. 지금 어, 저거 지금 물른 거 세 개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밖에다 내놨는데 하나도 안 물렀거든. 근데 얘가 통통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통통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여기 꼭 여기를 안 잘라서 그래요. 이걸 자르면 얘가 통통해지죠. 근데 <coughs> 오래 두고 먹는 거는 굳이 자를 필요 없어요. 얘가 마술처럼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얘가 통통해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힘들게 이걸 오래 먹는 거는 이거는 금방 먹을 거야 자르지만 오래 먹는 거 아니면 여러분들이 자를 필요가 없어요. 어. 왜냐면 이게 나중에 통통해진다는 거. 지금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요, 요렇게 되지만 오래 되면 어떻게 된다? 얘가 통통 이렇게 통통해져요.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오래 두고 먹는 거는 여러분 이렇게 구멍 안 뚫으셔도 되고 포크를 안 찌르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알려드리고요. 자, 구독자가 이제 너무 감사합니다. 이만 오천을 넘어가고 이제 삼만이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구독, 구독자분들 때문에 삼만이 이제 갈 것 같아요. 뭐 꿈에 생각지도 못한 일인데 <coughs> 감사한 일인데 어, 저희는 구독자분들이 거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댓글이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 뭐 저는 괜찮습니다. 뭐 댓글이 없어도 이렇게 봐주 시청 시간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봐주시는 것만도 너무 감사한데 악플이 많이 달리는데 제가 사실 그거 찌우기가 너무 귀찮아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 일이 많아서.
악플을 여러분들이 달는다 해서 저는 끔찍 안 해요. 우리가 아유 우리 여기 연세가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도 많고 육십 세 오십 세 되신 분, 어? 어, 분들이 많은데 우리는 산전수전 공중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사람들이요. 어? 그런 거 뭐 댓글 어? 그 악플 단다고 해서 우리 끔찍도 아니야. 근데 단지 지우기가 귀찮아. 그러니까 그거 뭐 이렇게 악플을 달았어. 그 저기 뭐 저기 뭐요. 힘들어 죽겠네 그냥. 응. 근데 이게 뭐냐면 아, 지우기가 귀찮어. <laughs> 자, 여러분 뭐냐면 자, 중금속 배출에 좋은 좋은 중금속 배출, 제가 이렇게 들었 했어요. 중금속 배출에 어, 그 뭐냐면 조, 좋은 좋게 하는 그 그렇게 하는 고추 소금 장아찌 만들기 그 타이틀로 해서 제가 쇼트 동영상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게 상당한 많은 조회수를 했는데 거기에서 계속 악플도 달리고 그 다음에 문의를 주시는 게 있어요. 그거 하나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중금속 배출에 좋은 음식 중에는 해조류가 속하죠. 거기에 보면 이 다시마가 아 다시마가 중금속 배출에 좋아요. 해조류가 좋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근데 거기에 매일마다 악플이 달리는 게 뭐냐면, 아니 이거 바다에 있는 거 아닌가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만약에 이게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된다면 이거를 여러분 다시마를 출하를 해서 우리한테 판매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서 연구소에 맡겨서 해보던지, 어? 이상이 없으니까 판매를 하시지, 어? 그거를 계속 이제 악플을 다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은 제가 봐서는 우리나라에서 음 괜찮으니까 판매하시는 거예요. 바다에서 해조류 중에서도 중금속 배출이 좋은 음식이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방사능 배출에 좋은 음식, 그 방사능 배출을 하잖아요. 거기에서도 좋은 게 방사, 이게 뭐냐면 해조류 쪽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일본에서 방사능을 지금 배출한 거 우리나라까지 오는 기간이 사에서 사 년에서 오 년이 걸려요. 아직 드셔도 돼. 뉴스 안 보셔? 짜증나 죽겠네 그냥. 힘들었고. <laughs> 어, 대꾸해주기가 힘들어서 그래. 이거 봐봐. <laughs> 중 그 방사능 배출이 일본에서 한 게요. 우리나라까지 오는 기간이 사, 오 년이 걸립니다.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드셔도 되고요. 어? 그래서 지금, 지금 저장 음식을 제가 하는 거잖아요. 어? 왜냐면 그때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저장 음식을 제가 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
소금도 그래서 미리 사놓고 제가 음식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소금도 그렇고 여러분, 그리고 그 이런 다시마 해조류 이런 것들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는 분명히 나라에서 어떤 정밀적인 검사를 해서 이거를 음, 그 다시마부터 시작해서 그 기준치가 있고 내놓을 거예요. 그 전까지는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드셔도 됩니다. 그 뭐냐면 일본 방사능 어, 오염수 그 오염으로 인해서 오는 거는 사, 오 년이 걸린다. 그리고 지금 바다가 오염이 됐지만 이 뭐냐면 중금속 이 그 이 중금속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중금속하고 방사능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중금속 배출과 그 다음에 방사능 배출의 오염수 그거를 그 우리 그 음식 그거를 배출해 줄 수 있는 게 뭐냐면 해조류 쪽이 같이 좋아요. 그래서 이 다시마를 넣는 거라고요. 이 방송 보시고 이제 저기를 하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중금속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중금속 배출에 좋은 음식에는요, 해조류, 녹차, 미나리, 마늘, 브로콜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더 좋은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일본 방사능 그 오염수에 그래도 우리가 그 배출에 좋은 음식에는 사과, 녹차, 미나리, 토마토, 미역, 다시마, 또 다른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제 아셨습니까? 아, 이거 보시고 어, 참고하시고요. 음, 그렇게 따지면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이 대기도 오염이 안 됐습니까? 어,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 이, 이거 기존의 거 보세요. 이게 일 점 오 리터인데 고추를 안 맞는 걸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 고추 장아찌를 담는, 음, 담는 그, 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뭐냐면 제가 농사를 진 게 아니고 이거는 하우스에서 나온 거예요. 이건 하우스에서 농사를 졌기 때문에 분명히 영양제를 쓰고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식초에다가 이십 분 정도 담궈놔요. 음. 농약이니 뭐니 하여튼간 저는 한 이십 분 담궈요. 여러분 십 분 담그려면 담그고 오 분 담그려면 담궈. 오 분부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꼭 하신 다음에 물기는 하루를 뺐습니다. 그리고 이 고추를 장아찌를 담을 때는 항상 이 꼬다리 있죠, 여러분.
이 꼬다리가 여러분, 이게 꼬다리가 있어요. 근데 이 꼬다리가 이 센티미터, 적어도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는 남겨놔야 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고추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이 부분에 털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물을 끓여서 나중에 얘를 담그잖아요. 그랬을 때, 어, 뭐냐면은 이거를 밑에 있는 물은 여러분 넣지 마세요. 그러면 이, 여기에, 여기에 물이 깔끔하지 않아요. 이 털 때문에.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시간 단축을 위해서 제가 미리 여러분이 이렇게 끓여놨어요. 어, 뭐 어떻게 이걸 끓여놨, 이거 여기에 있는 거 일 점 오 리터 이게 그 소금물 있죠. 소금 해놓은 거 이걸 끓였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 설명하기 전에 자, 이거, 이거 설명해 줄게요. 제가 여러분 방송에 보시면 요거 해놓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는 언니가 이 고추를 농, 엄, 아버님이 농사 지신 거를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근데 제가 얘기를 했죠. 고추는 여러분 뭐냐면, 어, 이게 그, 어, 이렇게 지금 여기 다시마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부추하고 넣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맛간장 만든 거예요. 이게 맛간장을 만든 건데 고추가 여린 거예요. 여린 거고 이거는 그 까나리 액젓으로 만든 건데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잖아. 고마지 일도 안 꼈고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건강을 드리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합니다. 저도 건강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추를 지금 보여드리면요. 대박 아닙니까? 자, 여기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 가지, 꼬치. 자, 이 국물 또한 맞고요. 지금 일단 국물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고추가요, 일도 안 물렀어요. 아까 소금장아찌는 한 개 물렀잖아요. 얘는 일도 안 물렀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우리는 냉장고는, 냉동과 냉장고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 들어갈 수 없어요. 하지만 왜 이런 저장 음식을 할까요? 왜 저장 음식을 할까요? 이유는 우리는 그 뭐냐면은 이 저 같은 경우는 식재료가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워서 하나도 안 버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어 제가 이런 걸로 이렇게 장아찌를 담고 이렇게 에, 뭐냐면 맛간장을 담고 해봐서 이거를 내가 그 소금에 넣거나 아니면 음식으로 넣는 거에 활용을 해봤는데 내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냐면 가지도 이렇게 넣고 제가 했어요. 이 밑에 가지 있어요. 밑에 가지가. 음. 가지를 제가 팔 분 쪄서 넣었거든요. 아, 맛이 기가 막혀요. 음.
그래서 이거는 더 보완해서 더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때 여러분 그거를 아마 보시면 아실 텐데, 이때 어떻게 했냐면 소주를 많이 넣었어. 소주가 비법이에요. 소주 여러분 조금 넣으면 고마지 낀다? 내가 그건 확실해. 밖에다 놓는 거는 여러분 소주를 좀 넣어요. 많이를 좀 넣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거는 삼 분, 그때 제가 기억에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삼분의 이는 액젓을 넣고 삼분의 일은 소주를 넣었어요. 거의 동량은 아닌데 약간 소주를 많이 넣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 너무 신기해 여러분. 이렇게, 어? 이렇게 고마지가 안 생겨. 음. 고마지가 일도 안 생기고 아까 먹어봤거든요. 아삭아삭해. 아삭아삭해요. 어. 그래서 이 맛간장은 제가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건데, 요렇게 작은 고추 되는 거 여러분 뭐냐면, 음, 이렇게 뭐냐면 아삭아삭하게, 그 다음에 뭐냐면 이, 그 다음에 이게 뭐 고마지가 안 끼고 밖에다 놓고 먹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게 돼. 이거는 뭐다? 분명히 다시마도 넣고 이렇게 부추도 넣고 가지도 넣었지만 또 하나의 비법은 뭐다? 소주. 가지도 그런 것 같아요. 소주를 넣었더니 이렇게 작은 고추조차도 어우 여러분 환상이야. 어, 아삭아삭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뭐를 해야겠다 그랬냐면, 이 소금 고마지가, 소금으로 담는 고추가 여러분 고마지가 잘 껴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물을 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세 번, 네 번 끓여서 붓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 해마다 끓여서 부어요. 그렇게 하면 고마지가 들끼긴 하지만 그래도 안 끼는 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걸 안 끼게 하는 방법은 뭐냐? 어, 그거는 소주를 조금 많이 넣어야 한다는 거죠. 소주를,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소주를 적당히 넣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얼마만큼 넣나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이야, 여러분 이거 대박이다. 어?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제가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나 이거, 이거 실험적으로 한 거잖아. 가지하고 그 다음에 그 부추하고 다시마하고, 응? 응? 그, 그런, 그, 그, 그거 넣어갖고, 그 까나리 액젓하고 소주 넣어갖고 이게 맛간장 만든 거잖아요, 제가 이거를. 응. 이야, 대박이요. 고추가 아삭거려. 응. 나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 돈 안, 안 아끼고 소주 넣기로 했어. 많이. <laughs> 그 고마지 껴갖고 못 먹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죠? 응. 뭐 하얀 고마지가 나쁘진 않다고 하는데 그래도 기분은 나쁘잖아. <coughs> 그게 생기면, 그죠?
자, 이제 이렇게 닦고 한번, 어, 제가, 어, 얘기를 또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여러분 봐봐요. 음, 이거는 미리 끓여놨어요. 여러분들이 뭐냐면 너무, 어, 얘가 쭈글거리는 게 싫다. 고추가, 음, 고추가 만약에 너무 쭈글거리는 게 싫다. 이럴 때에는 어, 좀 여린 거 같은 거를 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쭈글거리는 게 싫고 이렇다. 그럴 때는 이거를, 이거를 어, 끓이셔서 한 뭐냐면 팔십 퍼센트 식히세요. 식힌 다음에 하세요. 그러면은 이거를 염도를 어떻게 맞출 것이냐. 그랬을 때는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 달걀이 있다. 그래서 달걀을 이렇게 여러분 띄워봐. 어, 띄워봐서 오백 원짜리 동전에 근접할 정도의 소금량이 돼야, 이게 돼야 돼요. 어, 이게 떠야 돼. 떠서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게. 이거는 조금 부족한 상태예요. 사실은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약간 크거든요. 근데 요 정도도 사실은 괜찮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소금을 한 번 더 끓여서 불 때는, 어, 여러분들이, 어, 뭐냐면은, 어, 그 저기를 하시라고. 조금 소금을 더 넣으시라고. 음, 오늘은 그냥 할 거예요. 이제 끓여 놓은 거라. 음, 오늘은 그냥 할 거고, 여러분들이, 어, 마지막, 마지막에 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뜬 것들은 조금 여러분 이렇게, 어, 걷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부유물들은 이렇게 걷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걷어주시고요. 음, 이렇게 걷어주시고, 이거는 끓였어요. 소금을 넣고 끓였어요. 여러분, 제가 소금을 넣었어요. 음, 소금을 왜 넣냐면, 어, 이게 그 저기가 됐잖아요, 여러분. 뭐 쉽게 말하면 그 뭐냐면 여기에서 물이 생겼잖아, 고추에서. 음, 고추에서 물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가 이거를 지금 이렇게 삭힌 건데, 이게 물이 지금 보시면은 이, 여기에서 또 수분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끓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음, 안 끓여주시면 얘가 어떻게 돼? 염도가 안 맞아서 고마지가 껴요. 음, 그리고 물러요. 음, 그거 얘기해드리고요. 자, 이거를 이제 고추를 이제 여기 이거 물을 끓였어요. 소금을 넣고. 어, 얘가 화면이 자꾸 흔들리네. 어, 여러분들이 보기가 힘드시겠는데요. 아이고야. 자, 흔들리네요. 이게 이제 펄펄펄 끓여요. 소금을 약간 더 넣고, 그리고 이 달걀로 여러분들이 어, 달걀로 이거를 판단하시는 겁니다. 그래갖고 뭐 그냥 넣으셔도 되고, 팔십 퍼센트를 여러분, 어, 식혀, 그러니까 팔십, 물이 팔십 퍼센트, 아니에요, 잘못 얘기했어요. 물이 팔십 퍼센트 식히는 게 아니고 이십 퍼센트 정도 식혔을 때, 어, 그 정도에 넣으셔도 됩니다. 아, 이게 화면이 자꾸 저기 되네. 어, 여러분 불편하시겠다. 어떡하지? 음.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음. 이거를 넣어요. 그리고 여러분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가 아니라 일 리터, 이게 뭐죠? 이, 이게 뭐, 뭐 얼마큼이요? 얘가 써있지가 않네? 얘가 그 소주를 여러분 뭐냐면 일 점 오 리터가 아니라 몇 리터냐? 저게. 음. 왜 여러분 우리가 그 이, 이, 그 저기 이십 리터, 이십 리터, 이십 리터나 십오 리터 기준에 소주는 여러분 요거 하나 넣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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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많이 넣으시라고. 응. 이게 몇 리터냐면, 아니 내가 그렇게 해보니까 고마지도 않기네. 근데 소주를 여러분 조금 넣으니까 의미가 없어. 어, 저기 뭐지, 고마지 끼고 그러는 거 똑같아. 어. 이건 또 몇 리터인가가 안 써있어 왜? 음. 어, 일 점 팔 리터네요 여러분. 어, 이십 리터나 십오 리터에 일 점 팔 리터를 넣어봐요. 음. 이렇게 해야지만 뭐냐면 여러분 요, 요 정도. 어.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고마지가 안 끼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갖고 넣으시면 돼요. 음. 야, 근데 소주를 여러분 조금 넣으면은 그 아삭한 맛이 없는데, 이게 보니까 많이 넣고, 어, 그냥 끓이지 않았었잖아요. 그때 끓이지 않고 그렇게 했는데, 이야, 아삭아삭하니 더 맛있네. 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 이렇게 눌러 놓으셔야죠. 음, 지금은 그냥 해드리는 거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 어, 그릇으로 제가 이제 이따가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눌러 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 놓으시고, 이 뭐냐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할 때는 여러분 뭐냐면 이거를 여기 이렇게 지금 이 봐봐요. 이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할 때 얘를 뭐냐면 금방 이 물을 여기다 이, 이거를 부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뭔 말이냐면 얘를 이제 이렇게 눌러놨잖아요. 그러면 얘를 뭐냐면 하루나 이틀 있다 다시 물을 끓여요. 이 물을. 이 물만 끓여서 식혀서 뭐냐면 그거를 반복을 어 그렇게 한번 하시거나 한번 끓여서, 자 다시 한번요. 이거를 하루 이틀 있다가 이렇게 눌러요. 누른 다음에 얘를 하루 이틀 있다가, 아휴 이게 잘 안 보이시겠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추가적으로 그 추가적으로 고추장아찌를 담을 때에는 자 소금물을 어, 부어서 이 달걀을 달걀을 염도 측정을 해서 그 날달걀이 이렇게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되도록 소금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펄펄펄 끓인 다음에 그냥 이거를 그 끓인 다음에 그 끓인 상태에서 고추를 넣으셔도 되고요. 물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식을 때 이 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 용기에다 바로 담는 게 아니라, 용기에다 바로 담는 게 아니라 하루나 이틀 놔두면 여기에서 물이 생기잖아요. 그 이거를 다시 얘만 건져서 이 고추만 건져서 여기에다가 이제 넣으시고요. 이 통에다 넣으신 다음에 이 물은 다시 끓여서 끓여서 식혀서 부으십시오. 그래야지만 어, 고마지가 좀 어, 덜 끼고 더 좋고요. 그냥 뭐 넣으셔도 되고 식혀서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관건은 뭐다? 만약에 이게 이십 리터다 통이, 아니면 일 점 오 리터다 그랬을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보시면 소주를 어, 일 점 팔 리터를 한 병을 다 넣으시라. 그러면 이제 고마지 끼는 게 여러분 뭐냐면 덜 있던지 안 낀다. 음, 그 소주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소주를 부어서 어, 안 끓이셔도 되고 끓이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해놓으시면 돼요. 음.
아니 왜냐면 그냥 이렇게 이게 소주 한 병, 이거 한 병에 일 점 팔 리터에 사, 오천 원 해요. 삼, 싼 데는 삼천 얼마, 거의 사천 원 돈 하거든요. 사, 오천 원 들여서 이십 리터짜리 하나도 안 버리는 게 낫잖아요. 어, 그렇게 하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아 사실은 또 해드릴 게 많아갖고 지금 오미자 식초 만드는 것도 좀 알려드려야 되고 하는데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